네, 안녕하세요. 저 에스비에스 전영민 기자입니다. 차준환 선수, 김채연 선수, 그리고 김현겸 선수에게 여쭤보고 싶은데, 어, 좋은 성적 거두고 기분 좋게 왔지만, 뭐 늘 경험해 왔겠지만 조금 쉬지 못하고 대회 준비를 바로 해서 아쉬운 마음도 있을 것 같거든요. 좀 생각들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어, 네, 일단 지난주에 네, 또 한국 선수단 출, 어, 출전해서 좋은 성적 거둔 거에 대해서 저 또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어, 어떻게 보면은 연속적인 경기에 저희도 조금은 지침이 있을 수는 있지만 또 어느 정도 또 경험들이 <laughs> 있는, 있기 때문에 뭔가 아쉬움보다는 일단 어느 정도 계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또 잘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또 특히나 이번 사대륙 선수권은 한국에서 열리는 만큼 좀 더 제가 좀 더 만족할 수 있는 경기를 하는 게 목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뭔가 아쉬움보다는 이제 이번 주까지 최선을 다해서 잘 마무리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더 큰 것 같습니다.
어, 우선은 어, 컨디션 관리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어, 컨디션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고 어, 한국에서 열리는 대회인 만큼 어, 올 초에 있었던 어, 세, 세계 대회 연속 경기처럼 이번 대회에서도 어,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아시안게임 대회에서 좀 많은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그런 것들 좀 극복해 나가면서 사대륙에서는 좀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엠비엔 이기영 기자입니다. 저는 차준환 선수한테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어, 이번 사대륙 참가뿐만 아니라 선수위원 도전도 이제 많은 화제가 됐는데, 어, 대회 준비하면서 선수위원 준비하는 게 좀 이렇게 많이 벅차진 않았는지, 그리고 오늘 이제 그 체육, 대한체육회 면접 일정도 나왔는데 거기서 좀 어떤 포부 밝히실 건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우선 계속 연속적인 경기 일정도 있었고 또 이제 면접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아이오씨 선수위원회에 대해서도 많이 공부하고 또 찾아보고 있는데요. 음, 나름대로 어느 정도 좀 경기할 땐 경기에 또 집중하고 또 남은 시간에는 또 자료들 또 찾아보고 공부하면서 어, 잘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면접이 있을 예정인데 음, 일단은 어쨌든 선수위원회 도전하면서 저 또한 그 전부터 갖고 있던 생각들과 또 선수위원 준비하면서 공부하면서 또 선수위원이 만약에 된다면 또 뭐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또 많이 알게 되어서 그런 부분들 좀 저의 생각과 좀 그런 것들 잘 말씀드려서 좀 저 <laughs> 제가 좀 만족스러울 수 있을 만한 그런 또 면접도 만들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네, 차준환 선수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최초라는 수식어가 많이 붙게 됐어요. 이제 실업팀 입단도 그렇고 아시안게임 메달도 그렇고 이제 가는 길마다 역사를 쓰고 있는데 차준환 선수가 스스로 봤을 때 이제 본인이 실전에 강한 스타일인지 또 새로 앞으로 새로 쓰고 싶은 역사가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네, 일단 최초, 최초라는 또 수식어를 또 갖게 된다는 건 정말 영광스러운 일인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실전에 강하냐는 질문에는 좀 일단 실전에 임할 땐 좀 연습했던 것처럼 임하려고 좀 생각을 최소한 단순화시키는 것 같고 또 집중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했기 때문에 좀 거기에 대해서는 좀 후회 없이 끝내는 편인 것 같고 어 일단 최초라는 수식어에서 또 영광스러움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남자 선수로서 또 여러 가지 또 성적들을 내면서 어떻게 보면은 저희 우리 선수들도 또 남자 선수들 이제 후배 선수들도 다 할 수 있다라고 좀 제가 긍정적인 영향을 줬으면 하는 마음도 큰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에서도 좀 많이 동기를 부여받고 있고 저 또한 앞으로도 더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뭔가 만들어내고 싶은 어 뭐 그런 뭐 메달이나 그런 게 있는 질문에는 어 앞으로도 비슷할 것 같아요. 이제 여태까지 제가 했던 것처럼 제가 만족할 수 있는 또 제가 후회 없이 준비를 한다면 앞으로도 또 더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열심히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차준환 선수는 그럼 이번에 금메달을 따면서 그 장기적인 선수 생활 계획에 혹시 변화가 생긴 게 있는지 그리고 궁금하고, 그리고 김현겸 선수도 네, 이번 아시안게임에서 넘어지면서 발목 붙잡고 나오고 그리고 프리도 포기하게 됐는데 현재 상태가 어떤 부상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구체적으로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는지 두 분께 네, 질문드립니다.
네, 우선은 일단 지금은 늘 목표했던 대로 어, 당장 앞서 있는 사대륙 선수권 먼저 잘 마무리하는 것이 우선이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올 시즌에 있을 세계선수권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세계선수권과 또 어떻게 보면 일단 내년 밀라노 올림픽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이후에는 이제 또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 두 가지를 지금 최우선적으로 가장 바라보고 있고요. 이제 그 이후에는 저 또한 지금 부상으로 많이 어려운 시기를 지난 시즌부터 보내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회복할 또 타이밍도 필요하다 생각이 들어서 사실 그 이후에는 좀 이제 부상 회복도 하면서 좀 잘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분위기가 어색해지면 바로 박수를 치시네요. <laughs> 네, 현겸 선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음. 어, 일단 발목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한국 오면서 좀 한국에 와서 치료를 많이 좀 받은 상태고요. 엄청 심하진 않은데 사실 아시안게임 프리 기권의 이후에는 이제 발목 부상도 있지만 사실 그날 장염이 좀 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기권한 게 조금 더 크고요. 사실 발목 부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조금 더 타봐야 알겠지만 사실 지금으로서는 나쁘지 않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차준환 선수한테 여쭤보고 싶은데요. 그 선수위원회 도전하겠다라고 결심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됐는지도 또 너무 궁금해서 그거 좀, 좀 자세히 좀 설명 부탁드리고, 또 이해인 선수한테 질문 드리고 싶은데 사대륙 선수권에서 좀 어떠한 결과물을 내고 싶은지도 궁금합니다.
어, 제가 처음 동기를 갖게 된 계기는 이제 이천이십 년에 스위스 로잔에 이제 강원 유스 유치 연설을 위해서 방문했을 때가 이제 처음 제가 좀 동기를 갖게 된 계기였던 것 같은데요. 그때 당시에 이제 선수위원이셨던, 어, 유승민 대한체육회장님도 뵙고 또 여러 가지 거기서 아이오씨에 직접 본사에 방문하면서 또 어떻게 보면 미래를 위한 그런 또 연설을 또 하고 또 그런 유치 성공에 대한 기억이 저한테 되게 와닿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이 동기가 되었고, 어, 이번에 이제 동기 선수에서 또 선, 이제 지원할 수 있는 또 기회가 생겨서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었고요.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만, 만 십육 세로 이제 평창 올림픽 출전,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코로나로, 코로나로 있었던 이제 베이징 올림픽 출전하면서 정말 선수로서도 그렇고 인간으로서도 굉장히 많은 걸 배우고 발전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노력의 가치를 증명받을 수 있는 또 모든 선수들의 꿈인 올림픽 무대에 어, 무언가 저 또한 선수로서 또 어떻게 보면 선수위원회 도전하는 어쨌든 지금 입장으로서 좀 저 또한 그런 거에 많이 꿈이 생기게 되어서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제 국제대회를 한국에서 하는 게 굉장히 신기하기도 하고요. 근데 또 출전하게 되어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너무나도 행복한 것 같습니다. 또 팬분들 다시 만날 수 있어서 경기장에서 그것도 너무 반갑고 행복한 것 같고요. 그 팬분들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해왔으니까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제가 대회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차준환 선수랑 김채연 선수, 어, 아시안게임 끝나고 주변에서 좀 반응이 어땠는지, 그리고 두 대회 연속 우승, 동반 금메달에 대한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지 궁금하고요. 또 이해인 선수는 이 년 만에 대한 우승, 이 년 만의 우승에 대한 욕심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어, 일단 주변에서 많은 또 많이 기뻐해 주시고 많이 축하해 주셨고요. 또 특히나 어떻게 보면은 지난 시즌도 그렇고 이번 시즌 중반, 중반쯤에도 조금 부상으로 인해서 힘든 시기를 보냈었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그런 것들 때문에 더 제가 또 잘 마무리하고 제가 만족할 수 있을 만큼 마무리를 한 거에 대해서 많이 축하해 주시고 기뻐해 주셨고요. 일단 당시에 이제 김채연 선수가 먼저 프리 경기 끝냈는데 또 기쁜 소식을 너무 전해줘서 저 또한 너무 고마웠고요. 그래서 어, 저 또한 거기서 또 좋은 에너지를 많이 받았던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저 또한 더 집중해서 경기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경기 저도 잘 마쳐서 또 함께 또 금메달이라는 좋은 성적과 또 기쁨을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선 어, 준환이 오빠랑 같이 어, 동반 우승을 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인 것 같고, 어, 주변에서 어, 동네에 걸린 현, 현수막 사진 같은 거 보내주시면서 축하해주신 분들이 되게 많았, 많았는데 어, 조금 민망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 되게 어, 생각보다 많이 어, 기분은 좋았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인스타 팔로워 수도 <laughs> 많이 늘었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사대륙을 위해서 연습을 하고 있었을 때 아시안게임에서 김채연 선수와 차준환 선수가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두어서 저에게도 많은 행복과 기쁨이 되었던 것 같고요. 연습할 때도 그래서 조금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힘이 되지 않았나 싶어서 고맙기도 합니다. <laughs> 그리고 사대륙 선수권에서 이제 많은 훌륭한 선수들과 함께 이제 경쟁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나도 행복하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것들을 믿고서 끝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음, 해내는 선수가 <laughs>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 차준환 선수랑 김채연 선수에게 질문 드리겠는데요. 어, 아까 컨디션 좀 끌어올리는 전념하고 계시다고 하셨는데 지금 좀 몸 상태가 어떠신지, 또 컨디션을 이렇게 경험을 해봤다 이런 대회 연속으로 있는 걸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특별한 뭐 노하우 같은 게 있으신지 같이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또 아시안 게임이라는 또 큰 또 중요한 경기가 하나 끝났기 때문에 일단 어느 정도 사실 어 조금의 지침은 있을 수밖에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또 연속적인 경기가 또 쉬우, 쉽지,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말씀드린 것처럼 컨디션 관리 어, 좀 더 다시 경기 때까지 좀 회복을 하고 또 경기에 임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큰 목표인 것 같고요. 아, 노하우? 아, 사실 뭐 크게 뭐 특별한 노하우는 없는 것 같고요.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고 <laughs> 요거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좋은 수면을 <laughs> 취할 수 있도록 네, 노력하겠습니다.
어, 저도 어, 준환이 오빠와 같은 생각이고 어, 어, 우선 컨디션을 많이 끌어올리려고 노력해서 어, 어제부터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대회 때까지 더 많이 끌어올려서 최상의 컨디션으로 대회를 더 멋지게 했으면 좋겠고 어, 우선은 잘 자는 걸 목표로 열심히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이번 대회에서 우리 선수들 모두 바라시는 결과 이루시길 다시 한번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